<laughs> 안녕하십니까. 지금 매우 이른 아침인데요. 진짜 일상을 그냥 사소하게 담을 거라 재미는 보장 못하고요. 그렇게 있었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와, 근데 버터 말고 구우니까 뭔가 다르다. 너무 약간 근데 두 개 매치가 좀 고민되는데 마음에 드는 옷으로 갈아입어볼게요.
이제 좀 감성 있게 찍어볼게요.
고은님 화이팅입니다.
꾸미고 오셨네요?
아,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카메라랑 핸드폰이 진짜 많거든요.
야, 뭐야 너 갑자기? 너 할 거 없잖아 지금. <laughs> 어때요? 지금 좀 감성 있어 이 구도? 감성 유튜브 특. 별로 말을 안 하더라고.
맞아.
다 자막으로 치더라고.
맞아.
Okay, wir sind etwas über der Zeit. Ich fange schon mal an, euch zu begrüßen. You did not understand what I say so far. 59 students from Korea.
진짜 많다.
Welcome to the Be a Dreamer.
I'm 24 years old. I come from the cultural faculty.
튀김 이것도 있다. 튀김가루. 뭐야 이 파티 분위기.
와, 맛있겠다.
많다. 저기서 저렇게 그냥 바로 뽑아주시는 거야? 아, 오늘 친구 몇 명 사귀실 거예요, 다들?
100명.
미안한데 누가 그렇게 자신감 없는 말을.
어디 가세요?
어?
맛있다 근데.
뭐가 제일 맛있어?
아니 이거 은근 맛있어. 이게 여기도 피자 있었어 이런 거 있어.
친구 몇 명 사귀실 거예요?
두 명이요. 여러분 저를 믿어주십시오. 저는 지킬 약속만 합니다.
아니 저게 레알 그거 아니야? 오늘 친구 몇 명 사귈 거야? 맥주 파티에서 맥주 한 잔 반 마시고 취하셨어요. 어떤 분 누구라고 말 안 할게요. 누구죠?
No, I live in Germany, but I also have a family in Poland. Yeah. Okay.
Prost! Prost! Prost!
Okay, Okay.
Okay, so you have to solve this. And then you're gonna do some games and stuff.
There is the hint that Yeah, where we 어떻게 생각해, 다들?
Yes.
어떻게 생각해? 쌀국수고요. 아, 진짜 미쳤다, 국물.
네. 주당 아닙니다. 잠시만요. 다들 별로 재미없게 놀 듯?
아, 우리 없어서.
그 무슨 재미없는 무슨 보물찾기 이런 거.
그냥 나왔어. 우리 셀프로.
우리 팀 있었는데 그냥
응. 근데 팀을 하자고 했는데 그냥 힘들기도
우리 셋이 팀을 하라고 했지.
사귀기 전에 어디까지 가능하다?
야.
수진님부터 해주세요. 경험담 해주세요.
근데?
아무 일도 없었어?
근데 진짜 손만 잡았어.
아, <laughs> 잠깐만.
아, 근데 너 뻥이지, 손만 잡고 잔 거야.
저희 오늘 베를린 가거든요. 집에 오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바로 자잖아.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화이팅! 오늘 사실 그걸 말 안 했다. 오늘 베를린 가서 마라탕 먹을 거예요. 날씨 진짜 좋다.
도시에 갑니다.
인사해 주시겠어요?
당연히 근데 이런 식으로 찍어놓은 영상 몇 개 되시죠? 따지는 것도 찍었어? 물어보는 것도?
근데 3인 플랫에서 파티한대.
응?
누가?
어?
근데 자기한테 동의 없이.
그런 거 말 없이 하나 봐.
말 없이 하네.
근데?
근데 일어났는데 그래서 잔 거지. 그러니까 그냥 sleep한 거지.
막 너무 진짜 걔 뭔가 슬픈 꿈을 꿨어.
왜?
아니 내가 근데 암에 걸린 거야. 그래서 곧 죽는 거야. 근데 뭐가 진짜지? 진짜 이 정도로 너무 깊게 그 꿈을 꾼 거야. 파티를 찍어보자 이러고 막 이런 상황이었어. 그래서 진짜 막 엄마한테 울면서 마지막으로 편지 쓰고 막 이런. 아니, 눈물 날 것 같아 다시.
와우. 와우. 엄청 많다. 맛있어?
근데 약간 우리나라랑 다른 약간 사과 느낌이 덜 나.
먹을게요. 와, 감자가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음.
헐, 쟤 저 강아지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지금 앞머리가 이렇게 올려서 쓸까? 여러분, 이케아. 근데 너무 예쁘게 나온다. 그림 같아. 뭐? 아니, 이건 진짜 혁명인데요?
우와, 라면도 하나 살까?
우와, 뭐 많다.
소스인가 보다.
참기름이다.
참기름 있어?
이거 참기름. 아, 진짜 비싸다, 근데. 공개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별로 상관없어, 사실. 도시락 동안 샀습니다. 6.9인가? 아, 그랬던 것 같아요. 짜잔. 원래 딴 거 사고 싶은 거 있었는데 품절인 거예요. 내 눈은 역시. 오! 4유로에 샀어요, 무려. 비닐을 좀 쓰기 위해서. 이렇게 되거든요. 친구 하기 싫어지는 애가 돼버려요. 이제 옷인데 안 입어봤어요, 이건. 무슨 자신감으로 안 입어보고 산지 모르겠는데 자라에서 샀고요. 저는 한국에서 진짜 이렇게 파져 있는 스타일 잘 안 입는데 사봤고 이런.
어때요? 좋은데요?
아, 실패했어, 리액션.
안녕하세요.
다들 졸린 얼굴.
진짜?
응.
너 감기약 오늘 먹고 자. 술을 적당히 마셔야 되는데?
근데 난 푹 자면 나아.
우리 다 치운 거 아니지?
학교 공원이에요.
좋아요.
저희 오늘은 뭐 먹을 거죠?
오늘은 말이죠.
그리고 <laughs> 뭐야 이거?
된장찌개 삼겹살.
아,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뭐 우리 당장 냉장고
이거 뭐야? 아니, 만약에 학생증 없으면 네, 드셔보세요.
네.
국 한 번만 먹어. 저 리액션 찍을게요.
맛있는데?
아, 그래? 무슨 국인지 모르겠지?
야채 때문에, 양파 때문에 그 야채 맛이.
아니, 나 슬픈 얘기 할 거라고. 지금 슬픈 얘기.
아, 저거 해주고 슬픈 얘기 하라고.
아니, 저 새끼.
아, 빨리 해.
아니, 뭔 테스트?
아, 야, 잠깐만, 이런 거 다 나오는 거 좀 애매하지.
수지야, 독일 생활은 괜찮아? 한식 좀 못 먹고 그런 거 아니지? 어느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이러고 있냐?
자, 아니 내가 아이.
그것도 해야 되네. 4년, 15년 진짜 엄청 오래됐잖아. 근데
화장 다 했고요. 준비 다 했습니다. 이 어깨까지로. 넌 입어봤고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야, 와플을 먹으려고 줄을 섰는데 그 알바생이 너무 잘생긴 거야.
네덜란드.
아니요, 저 제 채널에 있는. 아니, 이거 개강 파티가 아니라 그냥 클럽이네. 야! 네, 원샷 대? 파이팅 해보자!
야, 너 아직도 왜 안 해?
뭐예요? 나 가을 타나봐. 몰라, 사람들이 있어 저기. 야, 음료 주는데? 느낌이?
지쳤어요 이제.
아니, 피자 6시까지 오라 해놓고 지금 28분인 게 말이 되나요? 맛있겠네.
한국 보내줘요.
어, 귀여워. 아, 이렇게 하니까 너무 귀엽다. 어, 뭐야, 언니? 이거 받았네.
받았어.
Your goal is to win. You need to hit.
장보러 좀 나가려고요. 오늘
오늘 좀 저 치마 오늘 치마 입었어요.
너 왜 오늘 뭐야?
나 집에 양배추 개 많아. 소세지만 있으면
나 한국어 노래가 부르고 싶어.
어, 언니다. 하나, 둘, 셋, 짠!
미션 진짜 완전 complete.
저희가 원래 두 명을 사귀는 게 목표였잖아요. 저희가 벌써 지금
세라 그리고 로버트 그리고
근데 이거 우리 나왔는데 번역해보니까 <laughs> 야, 몇 도야? 10도. 아, 뭐야.
Sweet means German süß, okay?
아, 주스. 오케이.
Süß.
주스. 야, 조명 진짜 좋다. 아, 진짜. 아, 무슨 우리 진짜 생각 없어.
바쁘고. 에? 수지야? 너 조는 거 같은데.
너무 속상해. 계획이 다 무너졌어. 다들 내일은 뭐 할 거야, 근데?
내일? 나 폴란드 가려고.
어, 진짜? 뭐 하러?
그냥 구경, 쇼핑, 가격.
어, 그래? 그럼 같이 가자.
그래?
아니야.
아니야, 나 좋아.
언제 갈 건데?
너도 끼게?
뭐야 이거. 계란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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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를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역대급 성공적인 계란말이인데요.
그래서 막 객관적이고 이성적인 접근 이래서 막
편집을 굴래. 뭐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해요, 다들? 멋진 거 보여드릴게요. 봤지?
드셨네요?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엄청 좋은 냄새나. 어머!
국물 떡볶이거든요?
오! 각자 밥에?
어.
어머!
국물이 좀 많은데
떡볶이 맛있어. 엄청 바삭해요. 트러플 감자칩 먹을래? 어, 이제 됐어.
먹어볼게요.
일단 먹어봐. 근데 향은 막 세진 않지, 트러플 향이.
근데 맛있어. 감자칩 자체가 맛있는 감자칩이야.
그치?
4점 드리겠습니다.
아.
남자한테 막
너무 이상한 거 먹이고.
아, 대충.
자막 달면서 더 편한데.
아. 햄버거?
And then you're here for one semester or one year? Yeah, I'm for one.
Cheese? Same one?
체다.
언니가 좋아할지 모르겠어, 근데.
언니 그 얘기해줘.
저 무료로 try 해보라면서 줬어요.
진짜?
무료로 줬어요.
왜? 예뻐서?
자세히는 아니고.
아, 대충.
자막 달면서 더 편한데.
아. 햄버거?
And then you're here for one semester or one year? Yeah, I'm for one.
Cheese? Same one?
체다.
언니가 좋아할지 모르겠어, 근데.
언니 그 얘기해줘.
저 무료로 try 해보라면서 줬어요.
진짜?
무료로 줬어요.
왜? 예뻐서?
한국 시간으로 제 생일이에요.
뭐야?
축하합니다.
씻고 돌아왔고요. 지금 12시 벌써 지났고 일요일이 마무리됐고요. 내일 일찍 일어나서 안멜동 하러 가야 되고 생일이라 초대도 했거든요. 저희 언니가 특별히 방을 내어준다 해서 파티를 초대해서 해보려고 하거든요. 다음 주도 바쁠 예정인데 열심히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벌써 눈 깜짝할 새 여행 3주 하고도 거의 3주가 지났거든요. 독일이 진짜 금방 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알차게 잘 보내다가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갓생의 출발점인 OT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생일 행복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OT 주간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한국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요.